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주말들 잘 보내고 계십니까? 예, 오늘 저는 주말인데 막 이래 깝깝해서 밖에 나왔고요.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옛날 그 친구 영화, 영화 뭐 마더, 친구 요 보면 싹 다 없어질 뿐데 뭘 좀 새로 막 뭘 막 조형 이게 구조물을 좀 바꾼 것 같아요. 요 영화 많이 찍은 거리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하류 인생, 예, 이런 또, 예, 이거는 전지현인가? 아, 전지현 아닙니다. 예, 기차가 지금 화물차네요. 화물차 오고 있습니다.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말은요, 제가 연말에 모임을 한다고, 아, 여기 싹 깔끔하게 정리 다 했네. 전에 왔을 때는 완전 흉가였는데, 모임을 한다고 제가 이렇게 좀 주변 분들한테 몇 명한테 알렸는데, 우리 그 구독자님 중에 놀부님, 예, 놀부님이 10만원 찬조해 주셨고요. 그리고 깐마늘님이 5만원 찬조해 주셨습니다. 우리 구독자 놀부님은 저하고 동배입니다. 뭐 그때 얼뜻 듣기로 한 살인가 하여튼 그 차인데, 근데 서로 예우하고, 예, 존중하면서 그렇게 잘 지내고 있고요. 유일하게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 유일하게 저하고 같이 그 소리 질러 같이 하신 분입니다. 예, 지금은 좀 윗지방에서 일 때문에 가 계시는데, 아, 언제든지 부산 오시면은 저하고 같이 소리 질러 하실 분입니다. 열의가 대단합니다. 진짜 열의가 대단합니다. 예, 막 <laughs> 울분에 겨워가지고, 예, 대단하신 분입니다. 예. 그 우리 모임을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다니까 보태라고 10만원 주셨고요. 전에도 그때, 예, 전에 한번 부산 오셨을 때도 저한테 식사 대접하고 또 금화비 사용해라고 5만원 주셨거든요. 예, 그런 분입니다. 놀분이.
예, 진짜 고맙습니다. 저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웬만하면은 이런 금전관계는 좀 밝히려고 합니다. 제가 어디 뭐 이거 갖고 이거 갖고 뭐 한번 떼부자 돼갖고 내가 팔자 고칠 놈도 아니고, 우짜든가 이런 수익금은, 후원금 이런 거는 들어오면은 최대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고요. 일단 15만원 들어왔습니다. 놀부님이 10만원 후원해 주셨고, 그리고 우리 깐마늘님께서 5만원 주셨거든요. 요거 갖고 제가 연말이고 해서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좀 모임을 하려고 합니다. 어떤 모임이냐면은 이제 연말이잖아요. 제가 그 연산동에 그 한식 뷔페 아시죠? 한식 뷔페. 거기서 모임을 지금 하려고 그러는데 날짜는 안 정했고 할 거니까 오셔가지고 식사하면서 저하고 같이 이야기도 하고 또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서로 공유도 하고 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날짜 정하는 대로 공지 올리겠습니다. 공지 올리고, 그러고 또 무슨 말 할랬지? 예, 회비는 5,000원입니다. 제가 사실 안 받으려 그랬어요. 돈 안 받고 내가 막 다 쏠라 그랬는데 그러면 또 안 될 것 같고, 그것도 좀 말이 안 되는 소리고, 요즘은 밥값이 문제가 아니고 술값이 장난 아닙니다. 술값이. 예, 술값이 지금 장난 아니기 때문에 술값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회비는 5,000원씩 받겠습니다. 5,000원씩 받고, 제가 나이는 일단 55세까지, 35세에서 55세까지 요렇게 일단 커트라인을 좀 하겠습니다. 뭐 또 이유까지 일일이 또 말씀드리려면 좀 그렇고, 그래서 35세에서 55세까지 해갖고 한 날짜 정해서 제가 공지 올리면 뭐 한 명 와도 되고 두 명 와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저는. 예, 오고 싶으면 오세요. 오기 싫으면 오지 말고. 예, 그래서 이제 어떻게 앞으로 제 채널과 같이 동지의식 가지고 앞으로 같이 커 가실 분들, 저하고 생각을 같이 하실 분들 오셔가지고 저랑 같이 한번 서로 의견을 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부터는 아마 좀 장난 아니게 진짜 완전 경이로울 정도로 좀 뭔가 획기적인 아이템들이 나갈 거니까요. 기대해 주십시오. 아, 참, 그리고 제가 한번 덧붙여서 한 말씀 드리면은, 제발 좀 이런 댓글 좀 적지 마세요. 뭐 이런 사람이 많이 나와야 됩니다. 뭐라 하더라. 뭐 마치 자기는 다 깬 사람이고 뭐 다른 사람들이 덜 깬 것처럼 그렇게 댓글 다시는 분들, 내가 보면 그 자기도 정신 못 차렸어요. 자기도 정신 못 차려놓고 뭐 말을 갖다가 뭐 이런 분이 많이 나와야 되고 뭐 이런 사람들이 더 깨야 되고 어짜고 저짜고 마치 자기는 선이고 다른 사람들은 다 악인 것처럼 그래 하면 안 됩니다. 자, 요가 매축지라는 말입니다. 요 보면은 부산 범일동 매축, 옛날에 다 바다였습니다. 일제 강점기 시절에 그 여기가 그 매축 매립해 가지고 지금도 그 조방 앞에 가면, 부산 범일동 조방 앞에 가면 땅 파면 밑에서 바닷물 나옵니다. 그래갖고 그 해수탕 만들었잖아요. 예. 그때 6.25 때 이제 이게 일제시대 끝나고 일제강점기 시대 끝나고 6.25 때 피난민들 셀이 내려갖고요. 전부 다 일본 놈들 그겁니다. 마구간이고 군병창이고 그런 데입니다. 거기다가 다 요 집 지갖고 내나 그 어딥니까? 자갈치. 그것도 내나 마찬가지. 자갈치 그 충무동 여인숙 골목. 그 여인숙 전부 마구간 아닙니까? 옛날 일제시대 때. 나 여기 와갖고 엄청 울었어요. 영상 찍으면서. 나는 유튜브 하면서 이 동네 처음 와봤거든요. 지금은 이제 많이 왔지만은, 내가 두 번째 왔을 때 진짜 많이 울었어요. 첫날에는 이런 거 눈에 안 들어왔습니다. 그냥 뭐 아무것도 뭐, 야, 이런데 막 이거 대박이다. 나는 이거 <laughs> 영상 올리면 대박 날 줄 알고 막 찍어 올릴 때만은 조회수도 안 나오더라고요. 그 다음에 또 왔어요. 그때는 이제 이게 보이는 거야, 내 눈에. 그때 엄청 울었는데 울면서 이거 촬영했어요. 막 눈물 줄줄 흘리면서. 지금도 이래 말하면서 제가 눈물이 나는데, 제가 좀 감정이 많이 여립니다. 예, 제가 막 좀 하여튼 좀 뭐 갱년기인지 뭔지 정신적으로 좀 문제가 있는 건지 하여튼 좀 눈물도 많고 그래요. 그래, 씨, 말 끊었네. 그 제발 좀 그따위 소리 좀 적지 마이소. 열받게 하지 말고. 예, 마치 자기는 다 깨우친 사람처럼 남 이야기하지 마십시오. 그러고 또 두 번째, 뭐 투표를 잘해라고요. 이 양반들아. 지금 딱 양당 체제인데 이놈 나오나 저놈 나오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어느 놈 찍으란 말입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이소. 이놈 나오나 저놈 나오나 다 똑같은 거고, 내가 여행 이야기 지금 못 가게 한다지만 내가 구의원 되면 내 여행 갑니다. 그런 자리가 되면 가게 돼 있어요. 그래도 단체 생활인데 지 혼자만 안 가면 그 생활 어떻게 합니까? 뭐 또 예결위, 그 저 뭐 윤리위원회인가 그 열어갖고 저끼리 작당해갖고 전마 퇴출시키라 이러면 끝나버리는데. 무슨 말 이해하시죠? 그러니까 그런 소리 뭐 투표를 잘해라 그따구 소리 하지 마세요. 투표를 잘해라가 아니고 구의원 제도 없애야 된다 이 말입니다. 머리에 뭐 들었습니까? 제발 좀. 내가 지금 이런 영상 만드는 이유가 뭔데요? 구의원 제도 없애자고 제가 영상 만들어서 쇠가 빠지게 고시 돈 뭐 내가 뭐 돈 벌려고 하는 겁니까? 지금 내가 후원금이라도 10이라도 받아요.
그렇다고 뭐 유튜브 수익이 뭐 보다시피 조회수 얼마 나옵니까? 그래, 조회수 나오면 말 나온 김에 이야기도 좀 합시다. 아, 제발 좀 동영상 좀 보이소. 쇼츠만 보지 말고. 쇼츠가 아무 필요 없습니다. 동영상을 봐야지. 동영상이 1.1원에서 1.5원 사이입니다. 동영상은. 쇼츠는 돈 안 돼요. 제발 좀 동영상 좀 보이소. 동영상 좀. <laughs> 오늘만 말 나온 김에 다 합니다. 그 속 없이 하는 이야기니까. 속 없이 한다 무슨 말이냐면 그냥 감정 없이, 예, 있는 말 시원하게 한다 이 말입니다. 이 속 없이라는 말 뜻을 또 젊은 분들은 아마 모를 거야. 그냥 깊이 어떤 감정 숨기고 내가 어떤 내 속 감정을 꽁한 마음을 갖고 하는 소리가 아니고 그냥 있는 대로 시원하게 그냥 내뱉고 뒤없다. 내일 되면 끝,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도 깊이 받아들이지 마시고, 아, 꼴통할배가 또 이런 또 어려움이 또 있구나, 그 정도로 이해하시면 돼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쇼츠를 웬만하면 보지 말고 동영상을 좀 봐달라 이 소리입니다. 동영상을. 그래야 다문 1원이라도 내한테 수익금이 올라온다 아닙니까? 예, 그 지금은 아예 뭐 개똥이고, 요즘 서울 가고 싶어도 서울 못 가고 있다 아닙니까? 서울 가야 될지 안 가야 될지도 지금 잘 모르겠지만, 예, 국회에도 한번 가야 되는데, 그죠? 국회도 내가 이제 국회 가서 한번 질러야 되는데, 씨. 다 죽었다 그러면, 그죠? 예, 국회도 한번 가야 되고. 그래서 몇 가지 이야기했노. 제발 좀 뭐 투표 잘해라 소리 하지 마세요. 이제 제발 이 영상 본 분들은 뭐 투표 잘해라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똑같단 말입니다. 이놈이나 저놈이나 그 자리 가면 다 똑같습니다. 그 뭐 정의당이니 뭐 다른 당이니 그 뭐 때문에 그 아들 구의원 냅니까? 그래 따지면 구의원 내지 말아야지. 이해하시죠? 그러니까 구의원 제도는 무조건 철폐입니다. 철폐. 예, 뭐 선거 투표를 잘해서 말이야. 그런 쓰잘데기 없는 말 하지 마세요. 철폐입니다. 철폐. 그 말 하려고 내가 지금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쇼츠 보지 말고 좀 제발 좀 동영상 좀 봐주이소. 동영상 좀 보고, 그 다음에 또 뭐 있노? 그 다음에, 아, 모임하는 거, 회비 5,000원, 55살부터, 40, 35살에서 55살까지. 요거 요 다음 주 되면 영상, 그 공지 올리겠습니다. 예, 뭐 주말로 할지, 토요일 날 할지, 아니면 평일 날 할지, 그것도 낮에 할 거거든요. 저녁에 하면 또 분위기 이상해지니까. 낮에 한 2시, 점심 먹을 겸 뭐 이래저래 한번 하고 싶은데, 그 의견 주시고요. 또 자기 생각 있으신 분들은 의견 주십시오. 그러고, 아, 또 뭐 말할 게 있었는데. 아, 숨차라, 씨. 방금 그 논두렁 추어탕 갖고 밥을 먹고 왔더만 숨이 차네.
그러고는 없네요. 또 다음에 또 생각나면. 그래, 다시 마지막으로 우리 놀부님, 구독자 놀부님하고 깐마늘님, 예, 찬조금 주신 거 10만 원하고 5만 원하고 정말 머리 숙여 감사, 감사, 정말 감사합니다. 이번 모임에 알뜰, 알뜰하게 잘 사용하겠습니다. 우리 저 놀부님은 제가 또 부산 오시면 제가 밥 대접할게요. 예. <laughs> 전에도 제가 밥 대접 한번 했습니다. 우리 놀부님한테는. 예, 물론 제가 또 얻어먹기도 얻어먹고요. 얻어먹고 돈도 5만 원 그때 오셔가지고 금화비 사용해라고 5만 원도 주셨고. 예, 그분, 아, 그래. 이 말은 제일 중요한 말. 그래. 뭐 하나 빠졌는가 했더니 이 말이 빠졌네. 무슨 말이냐면 지금 제가 솔직히 우리 구독자님들 좀 몇 명은 제가 만나서 식사를 했습니다. 예, 알게 모르게 몇 분들은 만나서 식사도 하고 술도 마시고 했거든요. 결론이 뭐냐면 지금 저하고 만나서 저한테 밥 사주신 분, 물론 저도 샀지만 뭐 처음 오면 다 제가 얻어먹었어요. 그렇다고 좋은 데 가서 먹은 건 절대 없습니다. 예, 그냥 아주 평범한 일반 6,000원짜리 그 뭐야, 그 추어탕집 아니면 뭐 하여튼 돈 10,000원짜리 안쪽이에요. 심지어는 어떤 분은 칼국수집 가서 먹고 그랬어요. 예, 제가 그렇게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게 무슨 말이냐면 다 어려운 분들이에요. 희한해요. 희한해요. 그러고 남자들은 다 혼자 살아요. 내, 아우, 씨. 아니, 내가 채널, 그 뭐라고, 꼴통할배가 이래서 <laughs> 그런 말 있잖아. 유유상종 끼리끼리 모인다고. 내가 그래서 그러는가. 채널 우리 구독자님도 다 그래 보면. 전부 <laughs> 내 만나러 온 남자들 있죠. 전부 혼자 살아. 그 중에 또 한 분은 몇 대고, 하여튼 70대도 한 분 계신데, 그분도 혼자 살아. 아, 60대, 죄송, 60대, 60대. 60대신 분도 그분도 혼자 살아. 다 놀부님도 혼자 살아. 그 나중에 내가 다 장가 보내줘야 돼. 요 채널 <laughs> 나도 가야 되고, 꼴통할배도 장가 가야 되고, 우리 놀부님도 장가 가야 되고, 또 한 분은 또 선생님도 한 분 계세요. 영어 교사 선생님. 아, 두 분이네, 영어 교사가. 아, 그분들도 내 장가 보내야 돼요. 좀 잘 되면 채널 좀 커갖고 막, 여자분들 좀 한번 내가 모아갖고 선보기 한번 하려 그래요. 내년 봄에는 봄 체육대회도 한번 할까 생각 중이고, 되면 하는 거고 안 되면 못 하는 겁니다. 어제 저 산성 저런데 염소고기집, 저 산성 오리집 하나 해갖고 거기서 족구대회도 하고 막 그렇게 한번 해볼까 지금 나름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뭐 살라고 하는 거지 뭐 안 그렇습니까? 정치하는 놈들 다 그놈 세상 안 바뀌는 이상은 똑같은 놈들입니다. 그놈이 되나 이놈이 되나. 우리는 이렇게 그래도 재밌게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 생각, 예, 그래. 희한하게 꼴통할배처럼 다 식사하러 오신 분들 다 어려운 분들이에요. 근데 그분들이 얼마나 열정이 가고 이 세상에 한이 맺혔으면 오셔가지고 내 밥 사주면서 왜 그러겠습니까, 여러분들? 예? 왜 그러겠습니까? 얼마나 얼마나 자기 삶이 억울하고 한이 맥혔으면은 그 자기들도 당신들도 그렇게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와서 내 밥 사주겠습니까? 잘 사는 놈 한 놈도 없어요. 아, 잘 사시는 분 딱 한 분 계셨네요. 아, 딱 오래된, 나 이런 집 참 좋은데, 옛날에 진짜 오래된 집. 딱 한 분 계세요. 좀 잘 사시는 분은. 나머지는 다 그래요. 다. 다 그래요. 자기 집, 뭐 자기 집 없는 분들이에요. 전부 다. 그런 분들이 저 만나서 저하고 밥 한 그릇 먹고 밥 사들고 가고, 나는 그런 마음들이요, 내 가슴에 지금 하나하나 쌓이고 있는 거예요. 그게 내가 그런 구의원들 가만 놔두겠습니까? 예? 나 내년엔 적어도 할 겁니다. 시장 찾아가서 올해 하루, 내년에는 불꽃축제 하지 마라. 한 해만 하지 마라. 그 돈으로 부산 시민 전체 식빵, 호빵 하나씩 돌려달라 할 겁니다. 배고파서 못 살겠다고. 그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그게 말이 될까요? 안 될까요? 지금 내 영상 보면서 이 새끼가 이게 와 구의원만 갖고 이러노? 왜 말도 안 되는 땡깡지기노? 그렇게 이해 못 하시는 분들 계시죠? 머리 굉장히 나쁜 사람들입니다. 조금만 돌아가면 꼴통할배가 지금 뭘 갖다가 전달, 어떤 거를 이 사회에 전달하려고 하는 건지 아는 분은 아실 거고, 지금도 보면 도대체 뭘 하는 겁니까? 이해를 못 하는 분도 계세요. 지금 하는 게 뭡니까? 요구하는 게 뭡니까? 뭐 때문에 라고 있습니까? 지금 이런 분들 있어요. 근데 웃으면서 그러죠. 아, 조회수 빨고 있습니다. 유튜브 지금 조회수 내가 하는 건 뭐 내가 유튜브 아닙니까? 나 지금 조회수 빨라고 하는 겁니다. 돈 벌라고요. 나 그래 버립니다. 지금 혹시 이렇게 뭐 왔다 갔다 하다가 내 댓글 달하는 거 보면 진짜 유치빵구한 그런 댓글들 있을 거예요. 그 이해를 하세요. 그 또 이해 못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이 새끼 이거 도라이네 그럴 거고. 내가 그런 댓글을 달한 거는 왜 달았냐면 이야기하기 싫다 이 말입니다. 그냥 너희들이 느끼는 대로 그대로 받아들이라. 너희들 보는 눈 그대로 그냥 너희들 당신들 수준에 보이는 대로만 보고 판단하면 되는 거예요. 거기서 내가 이렇다 저렇다 말할 필요 없습니다. 그게 바로 당신들의 수준이니까요. 내보다 낮은 놈들은 내하고 상대 못하고, 예, 더 말하면 또 저도 또 감정이 또 살짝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해가 떨어지네요. 자, 여러분들 마칠게요. 즐거운 주말 되고 잘 보내세요. 모임 공지 다음 주에 올릴 테니까 주말에 해야 될지 아니면 평일에 해야 될지 의견도 좀 주시고, 나이는 35살부터 55살까지 그렇게 일단 한번 정해 보겠습니다. 장소는 연산동 한식 뷔페, 회비 5,000원. 감사합니다. 기를 살리자, 마음을 열자, 혼을 키우자. 야, 바이바이.